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베소서 일 장 팔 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는 일 장 칠 절에서 언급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이 구체적으로 지혜와 총명을 통해 우리에게 넘치게 주어졌음을 밝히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통찰력을 다하여 이 은총을 우리에게 넘치도록 베푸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지혜와 총명은 그 자체로 지혜이며 하나님의 말씀이신 아, 그리스도의 마음을 통해 우리에게 나타난다. 따라서 지혜는 여러 다른 선물들과 함께 언급되고 총명은 지혜의 활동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는 판단의 지혜를 의미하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이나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 지식과 함께 지혜가 언급됩니다. 또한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등에서는 지혜는 지혜를 얻는 수단인 계시와 함께 사용되기도 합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팔 절에 넘치게 하사는 풍성히 공급하다, 넘치게 흐르게 하다. 단순히 필요한 만큼이 아니라 차고 넘치도록 주셨다는 은혜의 강도를 강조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 어, 우리에게는 어, 어, 성도들 개인과 공동체를 향한 은혜의 방향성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 아, 공동체를 구성하는 아, 성도, 그리고 그 공동체를 향해서 어, 그 하나님께서 아, 이제 지혜와 총명을 주셔, 넘치도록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고, 모든 지혜와 총명을 직역한 모든 지혜와 총명 안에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 지혜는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에 대한 총체적 이해력을 말하고, 총명은 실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판단하는 분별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 지혜와 총명은 이론적 통찰과 실제적 적용이라는 균형 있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팔 절에서 은혜는 단순한 죄 사함에 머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이제 성도들에게 새로운 사고 방식과 삶의 방향, 지혜와 명철을, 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전인적 변화이며 지적, 윤리적, 영적 차원 모두를 포함한 변화가 바로 구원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를 속량하고 죄사함을 받게 할 뿐만 아니라 넘치는 지혜와 총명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새로운 사고방식과 새로운 삶의 방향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전인격적 변화를 어, 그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와 총명은 성령이 주시는 구속 이해의 도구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지혜와 총명은 단순한 인간의 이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섭리를 깨닫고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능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구 절에서 하나님의 뜻에 계시는 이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죄사함을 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에게 속량을 주시고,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심으로 그 구절, 이, 구절에 이어지는 그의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의 계시를 알게 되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은혜는 공동체 전체에 풍성히 주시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개인의 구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전체에 주어진 집합적 은혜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단순히 용서받은 자들의 집합이 아니라 지혜롭고 분별력 있는, 즉 지혜와 총명을 갖는 존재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풍성함이 우리에게 죄사함, 속량을 주실 뿐만 아니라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사고 방식과 삶의 태도 전체의 전인적 변화를 꾀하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지혜와 총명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여러 가지 어떤 신적 계시, 하나님의 계시를 깨달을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속량 죄사함뿐만 아니라 지혜와 총명을 갖고 삶의 변화, 그리고 또한 우리의 모든 가치관의 변화를 꾀하는, 전인적 변화를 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